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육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당뇨 환자분들의 혈당과 혈관을 함께 지켜왔습니다. 젊은 시절엔 수치만 낮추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병원 복도를 걸으며 환자분들의 검사 결과지를 들여다보고 약을 하나씩 추가하면서 제가 좋은 의사라고 스스로를 위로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임상 현장에서 확인한 결론은 분명했습니다. 당뇨는 혈당의 병이 아니라 혈관의 병입니다. 수치가 완벽하게 내려간 환자분이 몇 년 후 망막 출혈로 시력을 잃거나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져 투석실에 앉게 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무너졌습니다. 제가 놓친 게 뭘까? 수치만 보느라 정작 중요한 혈관은 방치한 건 아닐까? 그래서 지난 십 년간 저는 방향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혈당 수치보다 혈관을 지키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연구를 읽었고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실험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하려는 내용은 그 결과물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비타민 C와 당뇨 관리에 대해 의학적 근거와 실행법 중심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팔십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진료실을 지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제대로 된 정보를 얻지 못해 고통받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병원은 약을 처방하고 검사를 반복하는 것으로 돈을 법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환자분 스스로 자기 몸을 이해하고 매일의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게 제가 평생을 바쳐 깨달은 진실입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혈당이 조금 높아도 문제를 일으키는 직접 범인은 대개 활성산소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산화 스트레스라고 부르는데 이게 바로 혈관 내피를 손상시키는 주범입니다. 혈관 내피는 혈관 안쪽을 덮고 있는 얇은 막인데 이게 다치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동맥벽에 들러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망막, 신장, 심장, 뇌혈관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 저는 수십 년간 이 과정을 환자분들의 몸에서 직접 목격했습니다. 처음엔 발끝이 저리다고 하시던 분이 몇 년 후엔 족부 궤양으로 고생하시고 결국 발가락을 절단하는 지경에 이르는 경우도 봤습니다. 그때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일찍 혈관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렸다면 이런 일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항산화제인 비타민 C는 이 산화 과정을 억제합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인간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비타민 C 투여가 내피 기능을 개선했다는 결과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된 체계적 문헌고찰에서는 스물두 개의 무작위 대조 연구를 분석했는데 제이형 당뇨 환자 천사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한 결과 당화혈색소, 공복혈당, 공복 인슐린 수치가 모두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용량과 기간입니다. 하루 천 밀리그램 이상을 십이 주 이상 투여한 군에서 효과가 뚜렷했습니다. 적당히 먹고 며칠 만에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다만 이 연구들도 한계가 있습니다. 연구 질과 이질성 때문에 비타민 C를 보조적 도구로 이해하는 게 정확합니다. 약이나 식습관, 운동을 대체할 수 있는 마법 같은 물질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혈당 수치에만 집중하느라 혈관 건강은 뒷전으로 미뤄두고 계시진 않나요? 발끝이 저리거나 시야가 흐릿하거나 소변의 거품이 자주 보이는 증상을 그냥 넘기고 계시진 않습니까? 비타민 C를 복용할 때는 식사와 함께 드시거나 식후 삼십 분 내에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위장이 불편할 수 있고 흡수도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십이 주 이상 매일 드셔야 합니다. 간헐적으로 몰아먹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고 계신 분, 특정 스타틴과 니아신을 함께 복용하시는 분, 철 과다증이나 신장결석 병력이 있는 분은 복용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고용량은 드물게 요로 옥살산을 증가시키고 위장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성인 상한 섭취량은 하루 이천 밀리그램입니다. 이 선을 넘지 마세요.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비타민 C는 혈당을 직접 낮추는 약이 아니라 혈관을 지키는 보조수단입니다. 약과 식습관과 운동이 함께 설계되어야 합니다. 어느 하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다음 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C는 수송체가 포화되는 영양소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한 번에 많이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고전적 약동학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 섭취로도 혈장 농도는 거의 포화 상태에 이릅니다. 단일 오백 밀리그램 이상을 한 번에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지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그냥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나눠 먹는 게 몰아 먹는 것보다 훨씬 이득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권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 후 오백 밀리그램, 저녁 식사 후 오백 밀리그램, 이렇게 하루 총 천 밀리그램을 두 번에 나눠 드시면 됩니다. 위장이 예민하신 분은 이백오십 밀리그램씩 네 번으로 더 세분화해도 좋습니다. 다만 당뇨 환자에서 임상적 지표인 당화혈색소 변화를 기대하려면 하루 천 밀리그램 이상을 십이 주 이상 드셔야 한다는 메타 분석 결과가 있습니다. 즉 기초 포화 용량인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의 치료적 시도로 총 천에서 천오백 밀리그램을 분할 복용하는 게 현실적 절충안입니다. 상한 이천 밀리그램은 넘기지 않는 선에서 이틀에서 세 번 나눠 드시면 안전과 효율 면에서 균형적입니다. 저는 지난 십 년간 수백 명의 환자분들과 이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처음엔 다들 의아해 하셨습니다.
비타민 C를 그렇게 많이 먹어도 되냐고 물으셨죠. 하지만 십이 주가 지나면 대부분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졌다거나 발끝 저림이 줄었다거나 시야가 좀 더 또렷해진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비타민 C를 어떻게 드셨나요? 한꺼번에 많이 먹고 며칠 후엔 잊어버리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아예 복용하지 않고 계셨나요? 기본형으로는 과일과 채소 다섯 접시로 하루 이백 밀리그램 이상을 확보하고 멀티비타민에 들어있는 백에서 이백 밀리그램을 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강화형으로는 아침과 저녁 식후 비타민 C 오백 밀리그램씩 총 천 밀리그램을 십이 주간 드시는 겁니다. 위장이 민감하면 이백오십 밀리그램씩 네 번으로 세분화하세요. 운동을 많이 하시는 날에는 분할 간격을 삼 시간에서 네 시간으로 조절하세요. 격한 활동이나 장시간 앉아있는 날은 특히 중요합니다. 앉아있을 때 내피 기능이 저하되는데 비타민 C가 이를 완화했다는 인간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만 상한 섭취량인 하루 이천 밀리그램을 절대 넘지 마세요. 신장결석 병력이 있으면 고용량 보충제는 피하고 수분 섭취를 늘리며 의사와 상의하세요. 저는 환자분들께 늘 물을 강조합니다. 하루 팔 잔 이상, 특히 비타민 C를 고용량 복용할 때는 물을 충분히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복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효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약간의 지식과 꾸준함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비타민 C만 먹는다고 해서 당뇨가 관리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다음 장에서는 식탁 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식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 보는 지표가 당지수입니다. 영어로는 지아이라고 하는데 총량까지 반영한 게 당부하, 즉 지엘입니다. 감자는 품종과 조리법에 따라 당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베이킹 감자는 당지수가 백십일 정도 됩니다. 반면 고구마는 조리법에 따라 폭이 넓습니다. 삶으면 낮고 굽거나 튀기면 상승합니다. 그러니 고구마는 무조건 저당지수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조리법과 먹는 양이 함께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자나 고구마는 삶거나 찌는 걸 기본으로 하고 식힌 뒤 드시라고요. 식히면 저항 전분이 늘어나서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감자 샐러드가 좋은 예입니다. 양은 주먹 한 개 이내로 하세요. 탄수화물로 치면 삼십 그램 전후입니다. 당의 종류도 영향을 줍니다. 과당은 당지수가 낮아서 혈당 스파이크는 덜 만듭니다. 순과당은 당지수가 십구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과당을 과잉 섭취하면 간 대사 부담과 지질 이상 위험이 거론됩니다. 즉 당지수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건강한 건 아닙니다. 가공 과당, 특히 과당 시럽 같은 건 피하세요. 통과일 중심으로 섬유와 폴리페놀을 함께 드시는 게 정답입니다. 과일 선택도 중요합니다. 수박처럼 포도당 비중이 높은 과일은 소량만 식후에 드세요.
베리나 감, 포도, 사과는 한 번에 주먹 한 개 분량으로 드시면 됩니다. 다만 총 칼로리를 항상 함께 보세요. 당지수만 보지 말고 당부하와 양을 같이 본다는 원칙을 잊지 마세요. 식사 구성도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지방, 식이섬유를 함께 먹으면 위 배출이 느려져서 당지수 반응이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사과를 먹을 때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과일을 디저트가 아니라 식사 속 일 교시로 배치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샐러드에 과일을 넣고 요거트와 견과류를 곁들이는 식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감자를 어떻게 드셨나요? 기름에 튀기거나 굽지는 않으셨나요? 과일을 식후 디저트로만 드시진 않으셨나요? 포도는 과당 비율이 높아도 많이 먹으면 당부하가 올라갑니다. 양 조절이 핵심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꿀은 무조건 안전하지 않습니다. 꿀도 과당과 포도당이 섞인 당입니다. 혈당 목표와 총열량 범위 안에서 의사와 상의해 제한적으로 사용하세요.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와 달리 의학계는 꿀을 당으로 취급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분들이 포도는 괜찮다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한 송이를 다 드셨다가 식후 혈당이 이백을 넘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안타까웠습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지만 정작 제대로 된 정보는 찾기 어렵습니다. 식탁 위의 선택은 약보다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도 부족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약보다 중요한 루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의 본질은 에너지의 정체입니다. 먹고 움직이지 않으면 혈중 에너지가 떠돌며 대사 스트레스가 커집니다. 식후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이십 분만 걸어도 식후 혈당 파형이 낮아지는 건 여러 임상에서 확인된 생활요법의 정석입니다. 장시간 앉아있기 자체가 내피 기능을 악화시키는데 비타민 C가 이런 저하를 완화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비타민 C라는 보조수단과 식후 걷기라는 핵심 습관이 혈관 스트레스를 양쪽에서 줄여줍니다. 저는 이걸 환자분들께 늘 강조합니다. 약은 보조일 뿐이고 진짜 치료는 여러분의 습관에서 시작된다고요. 저녁 루틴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신 후 십오 분 정도 설거지나 정리를 하세요. 그리고 이십 분 걸으세요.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편안하게 호흡을 느끼며 걸으세요. 샤워 후 비타민 C 오백 밀리그램을 드시면 됩니다. 앉아있는 날이 많으신 분은 삼십 분에서 육십 분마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세요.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물을 마시러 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수면은 칠 시간을 목표로 하고 취침 삼 시간 전에 식사를 마치세요. 다만 인슐린이나 설포닐 유레아 같은 저혈당 유발 약을 복용 중이면 활동 전에 간단한 간식과 혈당 체크를 병행하세요. 고강도 운동은 의사와 단계적으로 상의 후 진행합니다. 저는 육십 년 가까이 환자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약은 증상을 억누르지만 습관은 원인을 바꿉니다. 제가 만난 가장 건강한 환자분들은 약을 가장 적게 드시는 분들이었습니다. 대신 매일 걷고 매일 제대로 드시고 매일 충분히 주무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식후에 바로 소파에 앉거나 눕지는 않으셨나요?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고 저녁엔 텔레비전 앞에 앉아 계시진 않으셨나요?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뇨는 관리하는 병이지 치료하는 병이 아니라고요. 관리는 매일의 습관에서 나옵니다. 십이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그럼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여러분을 평생 지켜줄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제가 직접 경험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수치만 보던 분이 어떻게 다시 걷기 시작했는지 말입니다. 육십팔 세 김수철님은 십이 년 차 제이형 당뇨 환자였습니다. 당화혈색소는 팔 점 사, 복부비만이 심했고 수면무호흡까지 있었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오시면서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선생님, 당을 어떻게 더 낮출까요? 저는 그 순간 수철님의 눈을 봤습니다. 지쳐 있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수치와 싸우느라 지친 눈이었습니다. 저는 목표를 바꿨습니다. 수철님, 혈관을 지킵시다. 수치보다 파형과 습관을 바꿉니다. 처음엔 수철님도 의아해 하셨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게 목표가 아니라고요? 하지만 저는 설명했습니다. 혈당이 조금 높아도 혈관만 건강하면 합병증을 막을 수 있다고요. 그리고 혈관을 지키는 건 약이 아니라 습관이라고요. 첫 달은 식후 걷기 이십 분부터 시작했습니다. 감자와 흰빵을 줄이고 삶은 고구마와 현미와 콩으로 대체했습니다. 과일은 사과 반 개를 견과와 함께 드시도록 했습니다. 비타민 C는 오백 밀리그램씩 아침과 저녁 두 번 시작했습니다. 둘째 달에는 근력 운동을 주 이 일 추가했습니다. 저녁에 스트레칭을 붙였고 야식과 주말 폭식을 일지로 관리했습니다. 수철님은 처음엔 힘들어 하셨습니다. 십이 년 동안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밤에 배가 고파서 라면을 끓여 드신 날도 있었고 주말에 친구들 만나 술을 드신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철님을 다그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물었습니다. 그날 밤 몸이 어땠는지, 다음 날 아침 기분이 어땠는지. 수철님은 천천히 깨달아 가셨습니다. 라면을 먹은 다음 날은 온몸이 붓고 피곤했다는 걸, 술을 마신 다음 날은 혈당이 요동쳤다는 걸. 셋째 달 검진에서 당화혈색소는 칠 점 이로 내려왔습니다. 공복혈당은 백오십에서 백이십오로 떨어졌고 중성지방은 이백삼십에서 백육십으로 개선됐습니다. 아침 부종이 줄었다며 수철님은 활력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셋째 달 중순쯤 수철님이 진료실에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포도는 괜찮다는 유튜브를 봤는데 제가 한 송이를 먹었더니 식후 혈당이 이백이 넘었어요. 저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포도는 과당 비율이 높지만 양을 많이 먹으면 당부하가 올라간다고요. 양과 타이밍이 중요하다고요. 수철님은 그 후로 포도를 주먹 한 개 분량만 식사와 함께 드셨습니다. 식후 급상승 곡선이 완만해졌습니다. 무엇보다 밤에 뒤척이던 불면이 줄었습니다. 아침 발걸음이 가벼워졌다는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넷째 달에 수철님은 진료실에 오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십이 년 동안 수치만 봤던 것 같아요. 약을 늘리고 검사를 반복하면서 정작 제 몸은 돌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저녁마다 걷고 아침마다 스트레칭하고 식사 때마다 생각하면서 먹습니다. 그게 제 몸을 바꿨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육십 년 가까이 의사를 하면서 가장 보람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수철님은 이제 혈당 수치가 아니라 자기 몸의 신호를 읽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으면 몸이 무겁고 어떤 습관을 지키면 몸이 가벼운지 아셨습니다. 저는 복약 조절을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도록 했습니다. 비타민 C는 십이 주까지 유지한 후 오백 밀리그램 하루 일 회로 감량했습니다. 대신 루틴은 굳히기로 했습니다. 식후 걷기와 근력 운동, 식사 구성은 계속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육 개월 후 수철님은 당화혈색소 육 점 팔까지 내려가셨습니다. 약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체중은 칠 킬로그램 감량했고 허리 둘레는 십 센티미터 줄었습니다. 수면 무호흡도 많이 개선됐다며 아내분이 고맙다고 인사하러 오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수철님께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예전엔 진료실에 오실 때마다 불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이번엔 수치가 얼마나 나올까, 약을 또 늘려야 하나 걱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편안한 얼굴로 오십니다. 선생님, 저 이번 주엔 이렇게 지냈어요 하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십니다. 수철님은 이제 당뇨를 관리하는 게 아니라 자기 삶을 살고 계십니다. 병이 삶의 중심이 아니라 삶 속에서 관리하는 하나의 조건이 된 겁니다. 그게 진짜 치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천의 절반은 수치가 아니라 습관에서 왔습니다. 수철님의 이야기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작할 용기와 십이 주간의 꾸준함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당뇨는 혈관의 병입니다. 비타민 C는 혈당 수치를 찍어 누르기보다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내피를 보호해 합병증 위험과 연결된 혈관 환경을 돕습니다. 인간 연구에서 내피 기능 개선이 보고되었고 제이형 당뇨 메타 분석에선 장기간 상대적 고용량 즉 하루 천 밀리그램 이상을 십이 주 이상 투여했을 때 당화혈색소와 공복혈당 개선 신호가 관찰되었습니다. 다만 이건 보조적 수단입니다. 약과 식습관과 운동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저는 육십 년 가까이 환자분들을 만나며 이 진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마법 같은 한 가지 방법은 없습니다. 약도 영양제도 운동도 각자의 역할이 있을 뿐입니다. 그것들을 모두 조화롭게 실천할 때 비로소 몸이 달라집니다. 둘째, 복용은 똑똑하게 해야 합니다. 흡수는 포화됩니다. 하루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만으로도 혈장 포화에 이릅니다. 고용량은 분할 복용이 유리합니다. 현실적으로는 오백 밀리그램씩 이틀에서 세 번, 총 천에서 천오백 밀리그램을 십이 주간 드신 후 유지기엔 오백 밀리그램, 하루 일 회 같은 패턴이 안전과 효율의 균형입니다. 상한 이천 밀리그램은 절대 넘지 마세요. 신장결석 병력이나 항암치료, 철과다증이 있는 분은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안전을 최우선으로 말씀드립니다. 효과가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적정량을 꾸준히가 정답입니다. 셋째, 식탁과 걸음입니다. 감자와 고구마는 조리법과 양이 승부를 가릅니다. 삶고 식혀 먹기, 과일은 통과일을 소량 식사와 함께, 가공과당은 피하고 섬유와 단백질과 같이 드세요. 그리고 식후 이십 분 걷기가 혈당 파형을 바꿉니다. 저는 수백 명의 환자분들과 이 방법을 실천하며 확인했습니다. 식후 걷기만 제대로 해도 혈당 곡선이 완만해집니다. 거기에 올바른 식사 구성과 비타민 C 같은 보조 수단이 더해지면 혈관 환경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십이 주 안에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팔십칠 세까지 살면서 육십 년 가까이 의사를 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겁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하루 이십 분 걷기, 삶은 고구마 작은 거 한 개, 과일 소량을 식사와 함께, 비타민 C 오백 밀리그램을 식후에. 이 작은 것들이 쌓이면 십 년 후 여러분의 몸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이 합병증으로 고생하는 걸 봤습니다. 망막 출혈로 시력을 잃고 신부전으로 투석을 받고 족부 궤양으로 발을 절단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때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제대로 된 정보를 드렸더라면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 나이에 진료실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 더 많은 분들께 제 경험을 나누려 합니다. 병원은 수치를 관리하고 약을 처방하지만 진짜 치료는 여러분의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그걸 꼭 기억하세요. 당뇨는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오히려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당뇨 진단 후 오히려 더 건강해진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습관을 완전히 바꿨기 때문입니다. 당뇨가 오히려 축복이 됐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거창한 계획은 필요 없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세요. 저녁 식사 후 이십 분 걷기, 그리고 비타민 C 오백 밀리그램을 식사와 함께 이 두 가지만 사 주간 지켜보십시오. 혈당 곡선이 완만해지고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변화가 여러분을 격려할 겁니다. 그리고 그 격려가 여러분을 꾸준하게 만들 겁니다. 십이 주가 지나면 몸이 완전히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십 년 후에 여러분은 오늘 여러분이 만듭니다. 오늘 저녁 이십 분 걷는 게 십 년 후 여러분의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삶은 고구마 한 개가 십 년 후 여러분의 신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비타민 C 오백 밀리그램이 십 년 후 여러분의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팔십 대 환자분들도 많이 봅니다. 그분들도 습관을 바꾸면 달라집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오늘부터 시작하느냐 마느냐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빠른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목표는 혈관 보호, 즉 내피 기능과 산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복용은 오백 밀리그램씩 이틀에서 세 번 십이 주간, 이후 유지는 오백 밀리그램 하루 일 회, 상한 이천 밀리그램은 절대 넘지 마세요. 식사는 삶기와 식히기, 통과일 소량, 섬유와 단백질을 함께 드세요. 운동은 식후 이십 분 걷기, 장시간 앉아 계실 땐 자주 일어나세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